자, 칠 번입니다. 자동차를 옆에서 보았을 때 전륜, 앞타이어죠. 앞타이어의 중심을 지나는 수선, 그러니까 지면에 수선을 올렸는데 타이어 중심을 지난다는 얘기죠. 그 수선과 조향축이 만드는 각을 우리 캐스터라고 이야기합니다. 핸들의 복원성, 직진성, 방향성 음, 결정하는 캐스터. 팔 번입니다. 자동차에서 사용하는 축전지 설치 목적이 아닌 것을 물어봅니다. 음. 자, 발전기와 함께 전기적 부하를 균형적으로 어, 담당할 수 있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엔진이 가동하지 않을 때 자동차에 전원을 공급할 수 있죠. 뭐 비상등을 킨다든지 아니면은 뭐 처음에 기동 전동기를 구동한다든지 이런 것들이죠. 음. 자, 엔진 구동을 할, 구동을 가능하게 기동 전동기, 어, 전동기에 전원을 공급하는 역할. 방금 설명드렸잖아요. 자, 연료의 분사 시기와 점화 시기를 적절하게 조정하는 것은 축전지가 하는 일이 아니라 뭐다? 이씨유가 하는 일이죠. 사 번이 틀렸네요. 자, 삼원 촉매 장치에서 산화 환원 반응에 대해 거리가 먼 것을 물어봅니다. 자, 산화라는 얘기는 음, 산소를 더 집어넣어주는 반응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산화탄소에다가 산소를 더 집어넣어서 이산화탄소 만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엔오엑스는 질소 산화물이기 때문에 산소를 좀 빼줘야겠죠. 그래서 환원 반응이라고 표현하면 될 것이고요. 자, 에이치씨 같은 경우는 뭘 통해서 산소를 더 넣어줘야 되죠. 산화 아, 반응을 거쳐서 어, H 뭐 투 오, 뭐 씨오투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 사 번 선지 에이치씨 환원 반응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치씨는 뭐가 필요하다? 산화 반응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사 번 선지가 틀린 겁니다. 음. 자, 십 번. 아래 그림의 브레이크에 대한 설명 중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용어로 맞는 것을 고르라는 거죠. 드럼 브레이크다, 그죠? 그림에서는. 자, 드럼 타입의 제동기구에서 회전 중인 바퀴에 제동을 걸면 유압에 의해 확장되는 슈는 어, 드럼과의 마찰에 의해 드럼과 함께 회전하려는 힘, 즉 확장력이 생겨가지고 마찰력이 증대되는 거. 그러니까 이제 어, 그 슈가 벌어지려고 할 때 그 벌어지려는 성향과 드럼이 같이 맞물려서 제동력이 확 커지는, 확장되는 현상을 뭐라고 한다? 자기 작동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런 기역이니까 자기 작동이 일어나는 슈, 일어나지 않는 이잖아. 일어나지 않는 슈를 뭐라고 한다? Trailing shoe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문제 푸실 때 조심하셔야겠죠. 자기 작동을 뭐 찾았기 때문에 단순하게 그냥 빠르게 보다가 자기 작동이 일어나는 슈는 뭐야? 리딩 슈다 라고 해서 어, 실수하기 좋거든요. 그래서 뭐 자기 작동 리딩 슈 이 번 선택하기 좋잖아요. 그래서 않는 슈 이건 이런 것들 단어 놓치지 않고 정확하게 보셔야겠죠. 그래서 답을 일 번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